안녕하세요. 요가선생 기리입니다. 아침을 상쾌하게 만들어주는 빈야사요가. 반복되는 시퀀스에서 동작이 익숙해진다면 조금 더 호흡과 동작에 스스로 몰입할 수 있을 거예요. 매일 아침마다 반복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매트 위에 서서 발을 가지런히 붙이고 척추를 바로 세워 어깨를 한번 크게 회전해서 어깨 긴장을 낮춰줍니다. 턱을 몸쪽으로 살짝 당겨서 정수리가 하늘을 향하도록 정면 바라보고 호흡 세 번 이어갈게요. 코로 호흡을 들이마시고 코로 호흡을 내쉽니다. Inhale 마시고 exhale 내쉽니다. 한 번 더 inhale 마시고 exhale 내쉽니다. 마시는 호흡에 양손 머리로 뻗어 합장, 손끝 바라봅니다. 내쉬면서 상체를 숙여 손을 바닥으로 터치합니다. 마시며 손끝 세워 척추를 바르게 정면 바라보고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멀리 보내서 무릎 바닥, 오른손 바닥 짚고 마시면서 왼손을 뒤로 뻗어 원을 그리듯 그리고 하늘로 뻗었다가 시선 손끝 따라갑니다. 내쉬며 왼손을 바닥 짚고 마시면서 왼발 뒤로 보내서 down dog의 형태에서 왼발을 하늘로 길게 뻗어냅니다. 내쉬면서 왼발을 바닥에 내리고 플랭크 포즈로 돌아옵니다. 발끝부터 머리까지 사선을 만들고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One, two, three. 양 뒤꿈치 왼쪽 바닥. 마시면서 오른손을 하늘로 뻗어내고 손끝 바라봅니다. 호흡. One, two, three. 내쉬면서 오른손 바닥 플랭크 포즈. 한 호흡 마셨다가 내쉬면서 바닥 쪽으로 엎드립니다. 마시면서 상체를 일으켜 부장가아사나 발등 바닥 정면 바라보며 호흡 세 번 이어갈게요. One, two, three. 내쉬면서 down dog으로 이어갑니다. 한 발 한 발 골반 넓이, 머리 묵직하게 떨어뜨리고 호흡 세 번 이어갈게요. One, two, three. 손 사이로 걸어갑니다. 마시면서 손끝 세워 head up. 내쉬며 상체 숙이고 마시면서 상체 일으켜 머리 위로 합장, 손끝 바라보고 내쉬며 사마스티. 자, 마시면서 hands up 합장하고 시선 손끝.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아사나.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면서 왼발 뒤로 멀리 보냅니다. 왼손 바닥 짚고 마시면서 오른손 뒤로 뻗어 하늘로 one grid. 내쉬면서 앞으로 돌아옵니다. 자, 오른발 뒤로 보내면서 마시면서 오른발 끝 하늘로 길게 뻗어냅니다. 내쉬며 오른발 바닥 plank pose, 자세를 단단하게 만들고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마시고 내쉬고 one, 마시고 내쉬고 two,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three, 뒤꿈치를 오른바닥으로 마시는 호흡에 왼팔을 하늘로 손끝 바라볼게요. 호흡 세 번 내쉬고 마시고 one, 내쉬고 마시고 two, 한 번 더 내쉬고 마셨다가 three, 내쉬면서 왼손을 바닥으로 plank pose로 돌아옵니다. 한 호흡 마셨다가 내쉬며 바닥으로 천천히 엎드립니다. 마시는 호흡에 상체를 일으켜 부장가아사나 정면 바라보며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내쉬고 마시고 one, 스스로의 호흡을 계속 느끼면서 two, three, 내쉬면서 down dog으로 이어갑니다. 한 발 한 발 골반 넓이, 머리 편안하게 떨어뜨리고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one, two, three, 손 사이로 걸어가서 마시면서 head up. 내쉬며 상체 숙이고 마시며 상체 일으켜 머리 위로 합장, 손끝 바라보고 내쉬며 사마스티.
마시면서 hands up, 내쉬며 손을 바닥으로 우타나아사나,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멀리 보내 무릎 바닥, 마시면서 왼팔을 뒤로 뻗었다가 하늘로 끌어올리고 내쉬며 앞으로 돌아옵니다. 손바닥 짚고 마시면서 왼발을 뒤로 보내서 하늘로 뻗어 올립니다. 머리는 떨어뜨리고 내쉬면서 왼발 바닥으로 plank pose. 몸을 단단하게 만들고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One, two, three. 뒤꿈치 왼쪽 바닥으로 마시면서 오른팔 하늘로 손끝 바라보고 호흡 세 번. One, 배를 단단하게 만들고 호흡을 이어갑니다. Two, three. 내쉬면서 오른손 바닥 plank pose. 한 호흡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바닥으로 천천히 엎드렸다가 마시면서 부장가아사나 상체를 일으켜 정면 바라봅니다. 호흡 세 번. 어깨와 귀가 멀어질 수 있도록 원. 상체 앞면을 확장하며 호흡을 이어가 볼게요. Two, three. 내쉬며 down dog 한 발 한 발 골반 넓이, 머리는 편안하게 떨어뜨리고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One, two, three. 손 사이로 걸어가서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상체 일으켜 머리로 합장, 손끝 바라보고 내쉬며 사마스티히 반대편 이어갑니다. 마시면서 hands up, 내쉬며 상체 숙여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왼발 뒤로 멀리 보내 무릎 바닥, 왼손은 바닥을 짚고 마시며 오른팔 뒤로 보냈다가 하늘로 뻗어 올립니다. 내쉬며 앞으로 돌아와 손바닥 짚고 마시면서 오른발 뒤로 멀리 뻗어서 하늘로 뻗어냅니다. 내쉬며 오른발 바닥 plank pose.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원, 손가락 하나하나 펼쳐서 손바닥 전체를 밀착하듯 사용하고 투, 손바닥을 밀어내듯 어깨를 강하게 씁니다. 쓰리, 뒤꿈치 오른바닥 마시면서 왼손을 하늘로 뻗어냅니다. 호흡 세 번 이어가고 원, 마찬가지로 오른손을 밀어내듯 어깨를 활짝 펼쳐내세요. 투, 쓰리, 내쉬며 왼손 바닥 플랭크 포즈 한 호흡 마셨다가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가 엎드렸다가 마시면서 부장가아사나 얼굴 정면 바라보며 호흡 세 번. 원, 투, 쓰리, 내쉬며 down dog. Down dog 자세에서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원, 투, 쓰리, 손 사이로 걸어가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올라와 양손 머리 위로 합장 손끝 바라보고 내쉬며 사마스티히. 마시면서 hands up. 내쉬며 손을 바닥으로 우타나아사나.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멀리 보내 무릎 바닥. 마시면서 왼팔을 뒤로 뻗었다가 하늘로 끌어올리고 내쉬며 앞으로 돌아옵니다. 손바닥 짚고 마시면서 왼발을 뒤로 보내서 하늘로 뻗어 올립니다. 머리는 떨어뜨리고 내쉬면서 왼발 바닥으로 플랭크 포즈. 몸을 단단하게 만들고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원, 투, 쓰리, 뒤꿈치 왼쪽 바닥으로 마시면서 오른팔 하늘로 손끝 바라보고 호흡 세 번. 원, 배를 단단하게 만들고 호흡을 이어갑니다. 투, three. 내쉬면서 오른손 바닥 plank pose. 한 호흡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바닥으로 천천히 엎드렸다가 마시면서 부장가아사나 상체를 일으켜 정면 바라봅니다. 호흡 세 번. 어깨와 귀가 멀어질 수 있도록 원. 상체 앞면을 확장하며 호흡을 이어가 볼게요. 투, 쓰리. 내쉬며 down dog 한 발 한 발 골반 넓이, 머리는 편안하게 떨어뜨리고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원, 투, 쓰리. 손 사이로 걸어가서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상체 일으켜 머리로 합장, 손끝 바라보고 내쉬며 사마스티히 반대편 이어갑니다. 마시면서 hands up. 내쉬며 상체 숙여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왼발 뒤로 멀리 보내 무릎 바닥, 왼손은 바닥을 짚고 마시며 오른팔 뒤로 보냈다가 하늘로 뻗어 올립니다. 내쉬며 앞으로 돌아와 손바닥 짚고 마시면서 오른발 뒤로 멀리 뻗어서 하늘로 뻗어냅니다. 내쉬며 오른발 바닥 plank pose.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원. 손가락 하나하나 펼쳐서 손바닥 전체를 밀착하듯 사용하고 투. 손바닥을 밀어내듯 어깨를 강하게 씁니다. 쓰리. 뒤꿈치 오른바닥 마시면서 왼손을 하늘로 뻗어냅니다. 호흡 세 번 이어가고 원. 마찬가지로 오른손을 밀어내듯 어깨를 활짝 펼쳐내세요. 투, 쓰리. 내쉬며 왼손 바닥 plank pose 한 호흡 마셨다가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가 엎드렸다가 마시면서 부장가아사나 얼굴 정면 바라보며 호흡 세 번. 원, 투, Three. 내쉬며 down dog. Down dog 자세에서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One, two, three. 손 사이로 걸어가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올라와 양손 머리 뒤로 합장, 손끝 바라보고 내쉬며 사마스티히. 마시면서 hands up. 내쉬며 손을 바닥으로 우타나아사나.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멀리 보내 무릎 바닥. 마시면서 왼팔을 뒤로 뻗었다가 하늘로 끌어올리고 내쉬며 앞으로 돌아옵니다. 손바닥 짚고 마시면서 왼발을 뒤로 보내서 하늘로 뻗어 올립니다. 머리는 떨어뜨리고 내쉬면서 왼발 바닥으로 plank pose. 몸을 단단하게 만들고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One, two, three. 뒤꿈치 왼쪽 바닥으로 마시면서 오른팔 하늘로 손끝 바라보고 호흡 세 번. One. 배를 단단하게 만들고 호흡을 이어갑니다. Two, three. 내쉬면서 오른손 바닥 plank pose. 한 호흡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바닥으로 천천히 엎드렸다가 마시면서 부장가아사나 상체를 일으켜 정면 바라봅니다. 호흡 세 번. 어깨와 귀가 멀어질 수 있도록 원. 상체 앞면을 확장하며 호흡을 이어가 볼게요. Two, three. 내쉬며 down dog 한 발 한 발 골반 넓이, 머리는 편안하게 떨어뜨리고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One, two, 쓰리. 손 사이로 걸어가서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상체 일으켜 머리로 합장, 손끝 바라보고 내쉬며 사마스티히. 반대편 이어갑니다. 마시면서 hands up, 내쉬며 상체 숙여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왼발 뒤로 멀리 보내 무릎 바닥, 왼손은 바닥을 짚고 마시며 오른팔 뒤로 보냈다가 하늘로 뻗어 올립니다. 내쉬며 앞으로 돌아와 손바닥 짚고 마시면서 오른발 뒤로 멀리 뻗어서 하늘로 뻗어냅니다. 내쉬며 오른발 바닥 plank pose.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일. 손가락 하나하나 펼쳐서 손바닥 전체를 밀착하듯 사용하고 이. 손바닥을 밀어내듯 어깨를 강하게 씁니다. 삼. 뒤꿈치 오른바닥 마시면서 왼손을 하늘로 뻗어냅니다. 호흡 세 번 이어가고 일. 마찬가지로 오른손을 밀어내듯 어깨를 활짝 펼쳐내세요. 이, 삼. 내쉬며 왼손 바닥 plank pose 한 호흡 마셨다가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가 엎드렸다가 마시면서 부장가아사나 얼굴 정면 바라보며 호흡 세 번. 일, 이, 삼. 내쉬며 down dog. Down dog 자세에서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일, 이, 삼. 손 사이로 걸어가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올라와 양손 머리 위로 합장, 손끝 바라보고 내쉬며 사마스티히. 마시면서 hands up. 내쉬며 손을 바닥으로 우타나아사나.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멀리 보내 무릎 바닥. 마시면서 왼팔을 뒤로 뻗었다가 하늘로 끌어올리고 내쉬며 앞으로 돌아옵니다. 손바닥 짚고 마시면서 왼발을 뒤로 보내서 하늘로 뻗어 올립니다. 머리는 떨어뜨리고 내쉬면서 왼발 바닥으로 플랭크 포즈. 몸을 단단하게 만들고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One, two, three. 뒤꿈치 왼쪽 바닥으로 마시면서 오른팔 하늘로 손끝 바라보고 호흡 세 번. One. 배를 단단하게 만들고 호흡을 이어갑니다. Two, three. 내쉬면서 오른손 바닥 플랭크 포즈. 한 호흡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바닥으로 천천히 엎드렸다가 마시면서 부장가아사나 상체를 일으켜 정면 바라봅니다. 호흡 세 번. 어깨와 귀가 멀어질 수 있도록 원. 상체 앞면을 확장하며 호흡을 이어가 볼게요. Two, three. 내쉬며 down dog 한 발 한 발 골반 넓이, 머리는 편안하게 떨어뜨리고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One, two, three. 손 사이로 걸어가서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상체 일으켜 머리로 합장, 손끝 바라보고 내쉬며 사마스티히 반대편 이어갑니다. 마시면서 hands up, 내쉬며 상체 숙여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왼발 뒤로 멀리 보내 무릎 바닥, 왼손은 바닥을 짚고 마시며 오른팔 뒤로 보냈다가 하늘로 뻗어 올립니다. 내쉬며 앞으로 돌아와 손바닥 짚고 마시면서 오른발 뒤로 멀리 뻗어서 하늘로 뻗어냅니다. 내쉬며 오른발 바닥 플랭크 포즈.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One, 손가락 하나하나 펼쳐서 손바닥 전체를 밀착하듯 사용하고 two, 손바닥을 밀어내듯 어깨를 강하게 씁니다. Three, 뒤꿈치 오른바닥 마시면서 왼손을 하늘로 뻗어냅니다. 호흡 세 번 이어가고 one, 마찬가지로 오른손을 밀어내듯 어깨를 활짝 펼쳐내세요. Two, three. 내쉬며 왼손 바닥 plank pose 한 호흡 마셨다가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가 엎드렸다가 마시면서 부장가아사나 얼굴 정면 바라보며 호흡 세 번. One, two, three. 내쉬며 down dog. Down dog 자세에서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One, two, three. 손 사이로 걸어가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올라와 양손 머리 뒤로 합장, 손끝 바라보고 내쉬며 사마스티히. 자, 휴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자리에 누워서 편안한 자세로 머무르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지금 했던 동작을 한 세트 또는 두 세트만 더 반복해 보세요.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조금 더 호흡과 함께 동작에 집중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도 요가 선생과 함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나마스테.